나 김경빈 바퀴벌레 잡으러 간다.
바퀴벌레가 나왔어요.
아니 바퀴벌레 나왔다고 연락도 하더니 왜 다 빠개는 거죠? 다 부숴버리려. 아 진짜 너무 힘들다. 아, 나 무서우니까 양말 신어도 돼?
네.
나 양말 신을래. 무서워. 야, 네가 신던 거라도 괜찮으니까 일단 양말 좀 신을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괜찮으신가요?
괜찮아, 괜찮아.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지금 바퀴벌레가 문제지 이게 문제야? 아유, 씨. 바퀴벌레 개새끼. 내가 왜 이 평화로운 주말을 이용했어. 쫄지 마. 경아, 쫄지 마. 넌 얘보다 큰 짐승이야. 알지? 알지?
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문이 저절로 열려. 아, 천천히 열려, 천천히 나오니까. <laughs> 저기 봐줘. 촉촉한 척하지. 이거 어떡할 거야.
아까 발견한 거 또 저거나.
너무 무서워. 왜 없나?
왜 없지? 아까까지 있었는데.
제발 아저씨 그냥 나와주시면 안 돼요? 아 진짜 내가 깔끔하게 죽여드린다니까? 이걸로 죽이면 괴롭잖아요. 사약 먹고 죽으면 아프잖아요. 그죠? 이거보단 이게 낫잖아, 그지? 아 제발 깔끔하게 죽여드린다 말할 때 나오라고 새끼야. 뭔 소리야? 아 오토바이 소리야.
아, 놀라라, 씨.
아
아씨.
너무 무서워요.
잠깐 저 위에서 파닥했는데.
뭐가! 뭐가! 그리고 지금 아저씨 위해서 제가 어떤 것까지 포기를 했냐면요. 내가 갓반 빨래 입는 이거 옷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새로 이 아저씨 죽이려고 지금 이거까지 입었다니까요? 아저씨 나 무기 3개다.
4개.
사람이 발이랑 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알아?
없어요?
없어.
A few moments later.
나왔어요?
아니?
아, 놀래라.
무서워서 일단 뿌렸어.
오케이.
찍고 있어?
네.
뿌려놨어요, 에프킬라. 저 진짜 이걸로 죽잖아요? 평생 사랑할 자신 있어. 어? 아까 저 문 잠긴 줄 알았잖아!
아, 놀래라. <laughs>
문 잠긴 줄 알았어. 문 잠긴 줄 알았잖아. 아저씨. 아저씨 지금 마중 나와주셨네요.
장비를 정지합니다.
<laughs> 방금 진짜 웃겼어. 열어, 여기서 바닥바닥. 와!
아, 진짜 너무 싫어.
아저씨. 아저씨? 아저씨 저 무서운데 어디 계세요?
없어졌어요?
돌아가셨어!
아, 아.
왜 심지어 향기가 좋아. 에프킬라 향기가 좋아. 에프킬라 향기가 좋아. 어떡해. 아, 지금 말하는데 이거 PPL 아닙니다. 향기가 좋아요. 죽여도 그렇게 막 기분 나쁘게 죽이진 않았어. 그치? 아저씨도 그렇게 생각하죠?
아저씨 보고 싶지 않아요.
아저씨가 내가 얘기했잖아. 빨리 나오면 좋잖아. 빨리 죽고. 아저씨 빠이빠이. 끝.